유튜브 친구분들 구독해 주세요. 안녕하십니까, 먹방부제 떵개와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먹방은 여러분들 일단 홈런볼, 초코, 우유, 그 다음에 크림치즈거든요. 네, 잘 먹겠습니다. 이게 한 개 먹으면 양이 진짜 부족해가지고 막 두 개 사고 그러더란데 다 부어버리죠. 먹기 쉽게끔. 나 우리 은춘이 누나 반갑습니다. 네, 부어버리죠. <clears throat> 색깔은 다 이거 좀 더 연하구나. <clears throat> 6개가 얼마나 되나, 양이? 색깔은 거의 비슷해요. 네, 그 안에가 다르지, 색깔이. 쓰레기 너무 많이 나온다. 쓰레기가 너무 많이 나와. 이렇게 뭔가 그 과자 같다 이거. 여러분들 그 뭐지, 그림 막 그 있잖아 여러분들, 초코인데 그것도 막 그림 들어가는 거 있잖아. 그거랑 좀 모양새가 비슷하네 완전. <clears throat> 우유는 이제 베지밀. 아, 칸초! 칸초랑 좀 더 비슷하네요 여러분들. 칸초도 맛있는데 엄청. 네. 일단 이것도 다이소 샀거든요. 이거 이게 뭐냐면 <clears throat> 이게 제가 예전에 그 살고등 보셨나? 고등? 그 리얼사운드 찍을 때 이쑤시개가 없어가지고, 그래가지고 없어가지고 이거 사오긴 사왔어요. 제가 나중에 더 먹기 편하게끔. 다이소가 진짜 좋던데 여러분 다이소 많이 가세요? 진짜 다 팔아요 그 다이소 가면. 다이소 가면 다 팔아가지고. 잘 먹겠습니다. 느낌 있죠? <laughs> 요새 여러분들 도구로 사용해야 돼, 도구야. <laughs> 딱 들어가네. 아, 두 개 쓸까? <laughs> 아, 봐봐, 눈 감고 들어갈 수 있어요. 들어갔죠? 봐요. <laughs> 느낌 있어. 그냥 딱 들어가요, 여러분들. <laughs> 나 지금 딱 들어가요, 이렇게.
맛있다. <laughs> 두 개는 안, 아, 두 개 된다. 오, 세 개. 와, 이렇게. 예. 와, 아따, 이거 사기 잘했다. 이렇게 여러분들. 꼬지로 만들어 버리니까. <laughs> 야, 이거 원래 소다 파서 먹으려고 사왔거든요. 근데 이런 또 재미가 있네. 초코랑 크림치즈랑 우유 맛이 있어요. 세 가지 맛이에요. 세 가지 맛. 네. 초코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우유도 맛있고. 이것도 다이소 거에서 샀어요. 이거 그릇. 5,000원. 이거 5,000원. 네. 숟가락이요? <laughs> 숟가락 먹어서 쌈남자예요? 맛있다. 이거. 맛이 섞이는데 거의 맛있어요. 가장 손으로 먹어야죠. 이건 좀 에이스 아니지, 이거는. 이거 몇 개 들어가, 입속에? 입이 작아가지고 이 정도? 이 정도 들어갈 것 같은데, 입이 그래도. 응? 응? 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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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자. 아, 맛있다, 엄청. 네. 버블티는 많이 먹으면 질리던데, 달달해가지고. 그래. 근데 홈런볼이 나 좀 더 많았으면 좋겠어요. 이게 한 개 사면 부족하거든, 엄청. 여러분들도 과자 좋아하는 거 있는데 그 한 개 사면 막 먹고 나면 찝찝하잖아요. 하나 더 먹고 싶다고. 맛있어.
요새 이렇게 바나나 킥이 땡긴대 여러분들. 요새 이런 바나나 킥 드신 적 있어요? 이번에 최근에? 바나나 킥이 나 어릴 때 과자 중에 제일 맛있었거든요. 달달해가지고 아주 그냥 바나나 향이 너무 좋게 나오잖아 그거. 아, 바나나 킥 있어 집에? 가져오세요. 같이 먹게. 예. 우유랑 먹으면 맛있어요. 우유랑. 과자는 여러분들 이런 과자는 우유에 먹으면 맛있어요 진짜. 연어 샐러드요? 연어 샐러드. 뷔페 털기는 좀 재미가 없어요. 그건 지루해 좀. 네. 초밥은 괜찮은데 뭐 다른 거 아웃백이나 그런 거는 좀 그런 거는 좀 지루해가지고. 아, 보쌈 다 먹었어요. 에이, 제가 무슨 뷔페 블랙리스트예요. 아예 저 정도 먹었는데 블랙리스트, 아예 저 정도는 아니죠 여러분들. 저보다 많이 드신 분 많을걸요. 에이, 내가 뷔페 갔는데 블랙리스트 당하고 오는 거 아니죠. 쩌이 누나님 고맙습니다. 근데 저 이렇게 혼자 하고 있잖아요 방송을 여러분들. 그래도 옛날 영상 비해서는 많이 순해졌다 엄청. 맞죠? 옛날 거 영상 봤을 때는 진짜 순해졌어. 안녕하세요, BJ 떵개입니다. 여기가 맛있거든요, 이게. 와, 진짜 많이 달라졌다. 저기 1년 사이? 1년 몇 개월 사이인데 이렇게 많이 바뀌었어? 와. 저런 모습이 있었구나. 신기하네요, 여러분들. 네. <laughs> 아, 홈런볼 오고 시니어랑 칸초 이 세 개가 진짜 삼각. 아, 그래요? 옛날에는 왜 여러분들 옛날 영상 왜 무섭냐 하셨잖아요. 뭐 조폭이가 깡패가 아니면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냐 막 이랬는데 옛날에는 무표정으로 먹었어. 무표정. 뭐 얼굴 표정 없이 그냥. 맛있네요, 여러분들. 맛있어요. <laughs> 지금은 이제 좀 얼굴 표정이 좀 바뀌면서 이제 그냥 많이 달라졌어. 옛날 말도 없었어요, 맞죠? 말투도 진짜 많이 바뀌었어요. 맞죠? 예전에 막 안녕하십니까 먹방비즈 떵개입니다 여러분들. 이거 맛있습니다 여러분들. 다 제 거예요 여러분들. 뺏어먹지 마세요. <laughs> 막 이러고 그랬는데 오늘 먹을 것을 막 여자친구 없어요. 성금빈 2,000원 고맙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바뀌었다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이야기하니까 벌써 이 정도 먹었다. 아, 이가 튼튼한 건 진짜 복인 것 같아요. 아, 제가 이를 타이어 끌고 단련시켰거든요. 제 치아를 여러분들. 아, 장난이고요. 그리고 제 치아는 좀 단단한 것 같아요. 치아에 근데 제가 왜 치아가 건강하냐면 여러분들 저 이때까지 치아로 아픈 적이 없어요. 충치 같은 거. 그만큼 관리 잘해서 그런지 몰라도 충치 치료 한 번도 안 했고요. 충치가 난 적도 없고. 사랑니 때문에 아픈 적은 있었죠. 사랑니 3개 뽑아가지고. 근데 이 튼튼한 거 복이에요. 오, 좋네요. 그러게요. 아, 진짜 복이 많아진 것 같아요. 아, 우마카님 그래요? 맛있어요.
떵개는 좋아하시는 많으실 텐데 떵개 30전에 연애 성공하시길 저희가 응원한다고. <laughs> 연애요? 오늘도 그랬어요. 운동하고 나서 내리막길 가고 있는데 커플이 보이더라고요. 달달하게 뽀뽀를 하고 있어요. 둘이 이렇게 내리막길 막 걸어가면서 막 달달하게. 나는 근데 창피해가지고 나는 바로 앞으로 달려갔어요. 그냥. 상금배님, 와우, 10,000원 고맙습니다. 아, 우리 금백님 10,000원 고맙습니다. 예. 멀쩡하더라고. 뒤에서 막 뒤에 쳐다볼까봐. 그래서 그냥 앞으로 먼저 가야겠다 해서 그냥 달려갔어요. 나이도 좀 어린 것 같아. 학생들 좀? 요새 학생들 진짜 빠른 것 같아. 학생들 아주 길거리에서 또 어떻게, 응? 나의 시대 때는 그러지 않았던 것 같은데. 아, 사람 5대 복 중에 치아 복이 있어요? 그럼 저 복이 많은 남자예요? 와, 이번엔 리얼사운드 박도 먹어가지고 아주 그냥 복박이네, 복박이 그냥. 이번 리얼사운드 박까지 먹어가지고 이제 아주 그냥 복이 더 많아지겠네, 이제. 네. 아, 너무 잘 먹었습니다. 이 정도 충분할 것 같아요. 네. 아, 여러분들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. 녹화 끝.